그럼 나머지는 내일 하자. 응, 신발장 근처에서 기다려. 미츠바, 이렇게 멋대로 굴면 곤란한데. 후노쿠? 아니, 저 녀석은 누구지? 나한테 말도 없이 간다니. 그럼 안 되지. 뭐, 뭐, 무슨 짓이야! 미츠바, 네가 나한테 빌었잖아. 모두의 기억에 남고 싶다고. 한 사람으로 만족해? 아니잖아. 그치? 미츠바. 잠깐 기다려. 너 대체 뭐야? 미츠바한테, 내 친구한테 손대지 마! <laughs> 나는 괴이야. 무언가 하나를 대가로 받는 대신 날 불러낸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지. 아마네가 이루어주는 건 차 안에 있는 산자들의 소원. 그리고 내가 이루어주는 건 피 안에 있는 죽은 자들의 소원. 그는 바랐고 나는 응했어. 그러니까 나는 소원을 이루어줄 거야. 내 방식대로 말이지. 라디오, 대체 뭘 할 셈이지? 자, 미츠바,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. 후노쿠. 아, 아마네다! <laughs> 이게 몇 년 만이지? 어디 십, 이십? 아, 얼마 전에 옥상에서 만났었지. 너... 대체 왜 이런 짓을? 츠카사! 음, 나 좋아하거든. 참는 걸 그만둔 사람의 얼굴. 그때도 좋았어? 네가 날 죽였을 때. 그 표정 좋은데? 좋아해, 아마네. 또 같이 놀자. 옛날처럼 말이야. 응?